이온 크로마토그래피는 액체 크로마토그래피의 일종으로 용액 내의 이온성 물질을 정성 및 정량하는 기법으로 이온성 물질을 원래의 상태에서 성분을 분리할 수 있어 효율적인 분석 방법입니다. Vial에 syringe 필터한 용액을 적정 선까지 채우고 커버를 놓고 눌러줍니다. 이온크로마토그래피 장치와 autosampler 전원을 켭니다. Autosampler 커버를 열고 carousel release 버튼을 누릅니다. Lock이 풀리면 vial을 원하는 번호에 장착합니다. 다시 carousel release 버튼을 눌러 home position으로 위치시킵니다. Autosampler 커버를 닫습니다. 바탕화면에 서비스 매니저를 클릭합니다. 스타트 버튼을 클릭합니다. 바탕화면 Chromeleon 메인 프로그램을 클릭하여 실행합니다. Instrument를 클릭합니다. 펌프 이씨디 Flow의 On 버튼을 클릭합니다. 초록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합니다. Eluent Generator의 concentration에 임의 값을 입력하고 On 버튼을 클릭합니다. 초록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합니다. 씨알티씨의 On 버튼을 클릭합니다. 초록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합니다. Suppressor의 On 버튼을 클릭합니다. 초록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합니다. 씨디 total 값이 안정화되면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시퀀스 저장 폴더를 선택합니다. Create를 클릭합니다. 시퀀스를 클릭합니다. Instrument method, processing method 위치를 설정합니다. Next를 클릭하여 다음으로 이동합니다. Finish를 클릭하고 저장 위치를 지정합니다. Object name을 입력 후 Save를 클릭하여 시퀀스 파일을 생성합니다. Click here to add a new injection을 클릭합니다. 또는 Insert Row를 클릭하면 열이 추가됩니다. 삭제하고자 하는 열 선택 또는 여러 개의 열을 블록 지정합니다.
마우스 우클릭 후 Delete를 클릭하여 삭제합니다. Name을 설정합니다. 타입을 설정합니다. Standard의 경우 레벨을 설정합니다. 포지션은 autosampler의 샘플 위치에 맞게 설정합니다. 음이온 셧다운 우클릭, 카피를 클릭하여 복사합니다. 해당 시퀀스에서 method에 우클릭 후 Paste를 클릭하여 붙여넣기 합니다. 열을 추가합니다. Instrument method에서 음이온을 음이온 shutdown으로 변경 후 저장합니다. New에서 Start 클릭 후 Add to Queue를 클릭합니다. Instrument의 queue에서 시퀀스를 확인합니다. Ready Check를 클릭합니다. Ready Check Result Successful 상태를 확인합니다. Start를 클릭합니다. Inject을 확인합니다. 분석이 종료되면 sequence status와 상태 표시줄의 Run Finished를 확인합니다. Standard열 선택 후 스튜디오를 클릭합니다. 크로마토그램을 선택하여 각 성분의 calibration curve, retention time을 확인합니다. 확인하고자 하는 데이터 항목의 핀을 체크합니다. 크로마토그램 화면을 클릭합니다. 레이아웃을 클릭합니다. Overlaid를 하여 injection에서 overlay로 확인합니다. 크로마토그램을 드래그하여 화면을 확대한 뒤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측 화면을 더블 클릭하면 원래 크기로 돌아갑니다. Report Designer를 클릭합니다. Components에서 각 성분을 클릭하여 calibration을 확인합니다. Summary에서 전체 데이터를 확인합니다. 데이터 리포트 출력을 위해서 출력하고자 하는 시퀀스를 클릭합니다. 마우스 우클릭을 한 뒤 Print Report를 클릭합니다. Use Report Template에서 음이온이 맞는지 확인합니다. 프린터에서 피디에프로 변경합니다. Select Sheet to be Printed에서 Calibration, Summary 체크 후 OK 버튼을 클릭합니다. 원하는 저장 위치에 file name을 입력 후 Save를 눌러 저장합니다. 백업하고자 하는 시퀀스를 선택합니다. 파일에서 Send to를 클릭합니다. 저장 경로를 확인한 후 Save를 클릭합니다. 저장 위치 확인 후 Start를 클릭하면 백업이 진행됩니다. Instrument를 클릭 후 Pump 이씨디 탭으로 이동합니다. Suppressor, 씨알티씨, Eluent Generator, Pump 이씨디 Off를 누르고 압력이 떨어지는 것을 확인합니다.
크로멜레온 메인 프로그램을 종료합니다. 서비스 매니저에서 Stop Instrument Controller를 클릭하여 종료합니다. 장비 전원을 오프합니다.